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7일입니다. 연주 의정 농원 TV입니다. 오늘은 씨감자를 봄에 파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지금 씨감자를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씨감자는요, 여기에 지금 싹을 냈어요. 아파트 베란다에서 거실에서요. 약 한 2월 달에 3주 동안 싹을 냈습니다. 스프레이로 물을 주었어요. 그래서 오늘 파종을 하는데요. 깊이는 약 15cm 정도, 15cm 정도를 했어요. 여기에 감자의 자른면이 아래로 가도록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흙을 한 5cm 정도 덮어줍니다. 5cm 정도 덮어주고요. 5cm 정도 덮어주고, 여기에 공간을 둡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 배색 비닐을요, 배색 비닐을 이와 같이 덮습니다. 배색 비닐을요. 그러면은 투명한 배색 비닐이요, 여기에 보입니다. 여기에 파종된 게요, 보여서 싹이 올라오면은 감자 싹이 여기에 올라왔어요. 한 3월 20일, 3월 말경 되면요, 이게 싹이 올라왔어요. 여기에 비닐에 닿을 때쯤 돼서 칼로요, 이렇게 나온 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주면요, 여기 싹이 위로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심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감자가 지금 뿌리가요, 이렇게 났거든요. 감자는 15cm 이렇게 깊이로 심는 이유는요, 감자는요, 고구마는 심어 놓으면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감자가 달리는데요. 참, 고구마가 달리지만요, 이 감자는요, 요 심는 위치에서 뿌리가 요 나오죠. 나오고요, 감자 옆으로, 감자라 심은 부분의 옆으로 해서 감자가 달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약 15cm 정도 깊이로 심었어요. 흙은 요 위에 한 5cm 정도 덮어주고요. 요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공간을 만들어 주면요, 여기에 공간이요, 투명한 배색 비닐로 덮어주면은 여기에 흰 부분에, 투명한 부분에 햇빛이 듭니다. 햇빛이 들고요. 그래서 감자 싹이 또 올라오는데 보온이 잘 되겠습니다. 보온이 되고요.
그래서 감자 싹이 올라오면요, 이 배색 비닐 부분에 잘라준 부분에 북돋우기를 또 해줍니다. 흙을. 그래서 옆에는 흙을요 이렇게 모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요, 흙을 이렇게 모아두면은 나중에요, 감자 싹이 올라오면은 한 두세 개 정도 싹을 키우고 나머지는 또 제거하는 부분은 그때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3월 초순에 심어야지 3월 중순에 싹이 올라왔어요. 4월 중순, 5월, 6월 중순. 그래서 6월 21일경이 하지인데요. 하지 전에 감자를 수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지 부분 무렵에 여름 장마가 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감자를 심고 나서 약 한 90일 정도 이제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수확까지요. 3월 초순경에는 이 감자 싹을 내어서 파종을 해야지만이 이 90일 정도의 기간이 확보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배색 투명 비닐로 이렇게 보온을 해 주어야지 꽃샘추위도 3월, 4월 초순경까지 꽃샘추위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보온을 해줍니다. 또 보온을 해주면요, 이와 같이 물방울이 맺혀서 보습이 됩니다. 보습이 확보가 됩니다. 이와 같이요, 투명한 비닐로, 배색 비닐로요, 이와 같이 덮어주면은 습기가, 물방울이 보이죠? 물방울이 맺혀서요, 보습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물도 주지 않아도 됩니다. 자, 오늘은 감자 2월 달에 싹을 내었어요. 3월 초순에 감자를 노지 텃밭에 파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